네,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지금 잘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분명 확실한 것은 지금 여기서 멈추지 않고 앞으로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이번 영상 통해서 알테오젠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함께 알아볼 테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현재 정말로 재료가 많죠. 이미 뭐 키트루다 SC 제형 관련된 계약 소식이 나오면서 그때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산도즈랑 재계약이라던가 그리고 ADC 제형 변경 관련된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알테오젠이 지금 그 어떤 종목보다 핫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과연 지금까지 그래도 많이 올라왔으니까 여기가 고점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결과를 확실하게 보셔야 돼요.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자, 키트루다가 이번에 머크랑 독점 계약을 하면서 뭐 로열티 비율이 어느 정도냐, 그리고 앞으로 예상 매출이 어느 정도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 현재 로열티 비율이 정해지진 않았지만 5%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전에 할로자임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5% 계약을 체결을 했기 때문에 알테오젠 역시 마찬가지로 5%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알아두셔야 되는 것은, 자, 이때 적정 주가가 42만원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때 어떤 게 가정되어 있냐 하면, 자, 키트루다의 매출이 2028년에 40조 규모에서 이 50%의 변경을 보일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 최대 5%에 해당하는 로열티 수령이 가능하고, 이렇게 추정을 해봤을 때 아까 적정 주가가 40만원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곧 도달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지금 키트루다의 매출을 보시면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게 보인단 말이에요. 지금 28년도 매출이 40조 원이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당장 매출을 보시면, 자, 키트루다 2분기 실적이 10조 원입니다. 1분기 실적도 뭐 9조 원 가까이 되기 때문에 당장 올해부터 40조 원을 달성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28년도에는 더 증가할 가능성이 있고, 뭐 그 이후에는 감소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 40조가 너무 보수적으로 봤다. 앞으로 뭐 60조까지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의 주가가 여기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과연 42만원이 전부일까? 아니죠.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뭐 최소 1.5배까지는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여기다가 ADC 관련된 이슈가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1.5배가 아니라 2배까지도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거의 뭐 80만원, 100만원까지 간다라는 건데, 물론 지금 이런 것들을 논하면 조금 시기상조인 건 있지만 우리가 이런 비전을 갖고 이 종목을 보자는 거죠. 앞으로 이렇게 대박 뉴스가 빵빵 터질 때마다 그때 가서 우리가 잡으려고 하면 어쩌면 이때가 가장 싼 가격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매매해 나가면서 알테오젠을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어떠한 기준으로 매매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적어도 위험에 처하지 않는 매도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고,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알테오젠 제가 언제부터 영상을 찍었습니까?
이미 이렇게 오래전부터 3월 3일부터 앞으로 여러분들이 예상치 못한 목표가가 등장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그 상승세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건데, 자, 이쯤 되면 우리가 진짜 아니 알테오젠을 우리가 진작 잡았으면 지금 수익이 얼마일까? 이런 바닥이다. 아니 늦어도 이런 바닥에서 잡았다면 지금 수익이 얼마일까? 정말로 아까우실 텐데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종목들이 또 나올 거예요. 근데 알테오젠을 여기에서 잡는 걸 놓치셨다면 그 다음에 이런 종목들이 또다시 이런 타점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들어가셔야 돼요. 자, 이런 것들이 단순히 이렇게 지표가 뜬다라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확실한 재료가 있고 실적이 증가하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을 골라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있고, 제2의 알테오젠은 과연 어떤 종목이 될 것인가, 지금 후보군이 몇 개 있는데 이미 올라간 종목도 하나 있고 아직 올라가지 않은 종목들도 있어요. 그래서 아직 올라가지 않은 종목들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알테오젠 주주분들한테 공유 드릴 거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종목들 뭐 최소 못해도 2배는 이상은 올라갈 거니까 이 놓치면 아까운 종목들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 매매할 때 정말로 확실하게 원칙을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보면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땐 아무런 관심이 없다가 막상 올라가고 나니까 그제서야 관심을 갖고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급하게 매매하다 보면 잘못하면 진짜 이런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나마 이 종목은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와 주니까 망정이지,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는 종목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급하게 매매할 거 없이 이렇게 저점에 있을 때 마치 농사 짓듯이 미리 씨앗을 뿌려놓고 나중에 이 씨앗이 자라서 싹이 트고 열매가 맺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수확해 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켐이라는 종목도 제가 1월 18일에 2024년 새로운 역사를 쓸 종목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결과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죠. 자, 이 태성이라는 종목도 제가 8월 6일에 여러분들한테 이게 매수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당시 가격이 9,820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딱 이때였죠. 이때 8월 6일에 추천을 드린 이후에 그 이후로 주가가 급등을 해서 무려 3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런 종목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기본 2배 이상은 올라갈 종목이고, 뭐 이게 순차적으로 올라갈지 동시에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건 지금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굳이 매수하지 않더라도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한 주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지켜만 봐도 좋으니까 우리가 급하게 매매하지 않아도 이런 구간에 미리 들어가서 어떻게 수확을 하는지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 번호 010-7425-0506입니다.
저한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유 드릴 건데요. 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한 가지 종목은 중국 관련주예요. 뭐 이 시점에서 무슨 중국이냐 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최근에 중국의 경기 부양 정책이 나오면서 이에 따른 수혜와 그리고 다음 달이 되면은 이렇게 윤 대통령과 시진핑의 정상회담이 추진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에 따른 수혜주로 거론되는 종목인데, 자, 이런 테마랑 한번 엮이기 시작을 하면 뭐 단기간 내에 2배, 3배 올라갔던 종목도 정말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놓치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종목뿐만 아니라, 자, 이 연말이 되면 항상 이 연말에 랠리가 나오는 종목이 반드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미리부터 잡아갈 필요가 있는데, 아무래도 미국 시장에서 이런 랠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혜를 얻을 수 있는 관련주를 우리가 공략을 해봐야겠죠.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종목은 지금 굉장히 많은 기대감을 갖고 있는 바이오 종목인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바이오 종목들이랑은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아직까지 저평가가 되었고 지금 재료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게 한번 터지면은 뭐 2배, 3배가 아니라 뭐 바이오는 10배까지도 가는 종목이니까, 자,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종목들을 공유하려고 하는 거고, 지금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것들 반드시 챙겨가야 돼요. 올해는 그래도 수익으로 전환하고 마무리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는 반드시 수익으로 전환하고 원금 회복하고 그리고 그 이상으로 수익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지속적으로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수익과 제 채널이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